네, 어, 영국 요양원 음, 견학하기 또 세 번째 시설을 또 왔습니다. 저도 내부를 지금 보지 않은 상태에서 같이 보는 거기 때문에 어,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세 번째 시설이니까 또 여기는 얼만큼 또 보여주는지 내부를. 여기 시설도 이렇게 한적한 데에 그 수풀이 우거져 있는 그런 데에서 어, 설립이 된 시설입니다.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시면 어, 여기는 이제 입구에 또 똑같이 그, 그 자료들을 어, 리플렛 거치대에다가 다 이렇게 해놨죠. 그리고 방문자 기록표 해놨고, 어, 그리고 아마 그 어떤, 어, 뭐라 볼까요? Please share your feedback with us 해서 어, 불편사항 같은 거 신고를 해달라 라는 부분의 내용도 있고, 그리고 fire action 여기 딱 있죠. 불이 났을 때 해당하는 거, 그리고 fire alarm zone plan 계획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영국은 그 요양원에 그게 fire alarm zone으로 되어 있나 봐요. 아까 지난 시간에도 봤을 때 그 지난 동영상에서도 그 요양원에서는 거기도 일 구역, 이 구역, 삼 구역, 사 구역 그렇게 해가지고 fire alarm zone이 있었잖아요. 여기도 fire alarm zone을 둬가지고 그 비상시에 대한 대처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그 스프링클러는 없는 게, 그죠? 이건가요? 이걸로는 다 안 되는 것 같은데 우리나라 스프링클러하고는 좀 상황이 다른 것 같고, 여기도 보면 스프링클러가 없으니까. 어, 그리고 내부는 하여튼 깨끗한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입구가. 어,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들어가 보면 카페트 쫙 돼 있어서, 이야, 이거 카페트 청소만 해도 이거, 어? 청소 인력만 해도 상당히 필요할 것 같아요. 의자 보세요, 의자. 개인용으로 아주 얼마나 좋습니까? 그리고 아주 여기는 인테리어가, 어, 요런 특색 있는 인테리어를 딱 해놨다는 거. 그리고 앉아서 쉴 수 있는 공간 두고 서비스 데스크 딱 해서 여기서 이제 방문자들을 맞아주는 거죠. 그리고 여기가 이제 프로그램, 프로그램이라기보다는 그냥 응접실이죠. 커피도 마시고 이야기도 나누고, 어, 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필요하다. 저는 근데 조금 이게 사이즈가 큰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제가 그 프리미엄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 십사 인 시설 정도 할 수 있는 규모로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생각하고 말씀을 드렸는데, 이런 구조죠. 입구에 들어오면 서비스 데스크로 해서 이렇게 있고, 그리고 거기에 바로 이렇게 응접실처럼 돼 있어 가지고 여기서 그 손님도 맞이하고 면회도 하고 할 수 있는 공간, 이렇게 이렇게 돼 있는 거죠. 여기 또, 어, 커피숍처럼 이렇게 해서 케이크도 있다네요. 우리나라는 상상도 못하는 수준이죠, 이거. 우리나라는 뭐 장기요양 등급을 양산시키는 제도이기 때문에, 예, 이거는 뭐 꿈도 못 꾼다 라는 상황이고, 이런 거를 우리나라에서는 케어홈이라고 안 부르고 실버타운이라고 부르죠. 근데 여기서는 치매 있으신 어르신도 이런 시설을 이용하고 있다라는 거고, 이런 특색 있는, 어, 소품들 좋은 것 같아요. 어, 여기에 이렇게 해서, 어, 내부 보면 이 내부에는 요 미용실인 거죠. 여기가 어, 머리 감고 머리도 깎고 할 수 있는 헤어살롱이 여기 있습니다. 우리나라는 헤어살롱이 시설에 있는 게 아니고 헤어살롱을 운영하시는 분께 돈을 들이고 머리 깎아달라는 것도 아니고 공짜로 와서 깎아주십시오 하죠. 자원봉사로. 비합리적인 내용이에요. 그분들도 벌이를 해서 생활을 하셔야 되는데 자원봉사로 어떻게 맨날 자원봉사를 합니까? 그 얼마 비용을 들여서 시설에서 오셔서라도 비용을 받고 잘 깎아드릴 수 있게 해야지. 맨날 공짜로 그냥 동네에 있는 원장님도 오셔가지고 미용실 원장님도 오셔서 머리 깎아달라 하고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바깥으로 나가보면은 아, 멋지게 이렇게 딱 돼 있네요. 요거 저 이마트 같은 데 가면은 있는 것 같은데 멋있게 해가지고 딱 밖에서도 식사하실 수 있게끔 아, 이런 게 돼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놀랍죠. 아마 용산구청에서 하는 것도 이런 식의 느낌을 주려고 노력을 할 것 같습니다. 근데 요거보다 좀 저는 이 영국 시설보다 조금 더 소규모화 돼야 한다라는 거예요. 지금 이것도 사이즈가 큰 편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클 것까지는 아니고 좀 소규모화 돼 있는 시설이었으면 좋겠다라는 거고, 여기 보면은 이게 아마 프로그램 표일 것 같습니다. 뭐 축구에 대한 부분, 영화 보고 이런 것들. 이렇게 돼 있어야죠, 여가로. 무슨 뭐 우리나라는 뭐 그림 그려야 되고 만들어, 만들기 같은 거는 괜찮은데 좀 성인 학습자에 어울리는 그런 건 좋은데, 그림도 하, 토끼 그려야 되고 말 그려야 되고 색연필 가지고 팔십 넘으신 할머니들 보고 그림 뭐 종이 붙이라 하고 하는 것도 한두 번이지. 수준, 수준 있는 프로그램 나와야 되겠죠, 우리나라.
자, 이렇게 돼 있다 라는 거 보면서 조금, 조금 더 나와서 이제 저쪽으로 한번 가보시죠. 어, 천천히 이쪽 복도로 가면은 복도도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고, 어, 보기도 좋습니다. 이렇게 해서 저쪽에서 이쪽으로 왔죠? 또 이쪽으로 가볼까요? 이쪽으로 가보니까 아, 복도에 이제 침실마다 침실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도 쉴 만한 공간 이렇게 해놨고, 이게 뭐 요양원인지 호텔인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쭉 가보면 여기도 어, 이렇게 해서 스토어도 있네요. 여기 가게도 있고, 여기로 들어가면 어디로 들어가나요? 이 문으로 지금 타고 들어간 것 같은데, 어, 침실이네요. 침실 한번 보실까요? 아까 전편에 봤던 그 침실하고 사이즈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. 여기는 조금 더 넓었네요. 대신에 이 옷장이 좀 엄청 커요. 옷장도 이렇게 딱 돼 있고, 그리고 어르신이 침대에서 생활하실 수 있게끔 또 침대도 이렇게 편안한 침대에 의료형 느낌이 전혀 안 나는, 그리고 아주 깔끔한 공간에 수납장도 있고, 어, 소파도 있고, 그리고 이쪽으로는 당연히 개인 화장실이겠죠. 이런 에, 그림도 잘 걸려 있고 티비 셋도 잘 돼 있고, 이런 수준이 돼야 됩니다. 그리고 요, 예, 막 저기 에, 젊으셨을 때 결혼 사진 같은 것 같아요. 누가 그 저희 상담을 전화 주셨는데 저희 프리미엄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그 설명한 걸 보고 감명을 받으셨다고, 우리나라에 그런 프리미엄 노인요양 공동생활 가정이 있냐고, 그래서 말씀을 드렸어요. 이제 말씀드린 지 세 달이라고. 아직 없다. 음, 프리미엄 노인요양 공동생활가정 같은 경우가 지금 이런 느낌의 침실을 주고 있는 거죠. 침실을 주면서 침실은 한 열네 개 정도만, 그리고 공용실에 대해서는 별도로 두고 하는, 그래서 치매 있는 어르신도 조금 더 인간답게 살 수, 그 생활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. 여기 화장실 보세요. 화장실에 욕실처럼 해가지고 샤워도 할 수 있고 이렇게 딱 돼 있고, 여기는 그 턱이 없죠? 여기도 마찬가지로 턱 없이 이렇게 해놨다. 턱 없이 했다는 게 좀 이상한 <laughs> 예, 표현이 그런데. 네, 이쪽으로 가보실까요? 침실을 봤으니까 여기도 무슨 다이닝 룸 같은데 여기 식당이네요. 어, 좋네요. 식당 진짜. 어, 여기 뭐 과일도 이렇게 저기 할 수 있는 데도 있고, 어, 레스토랑이죠, 레스토랑. 말 그대로. 우리나라 식당인데 여기는 완전히 레스토랑처럼 돼 있어가지고, 아, 너무 고급스럽고 좋네요. 부럽습니다. 어르신들 이렇게 이런 곳에서 생활하실 수 있게 해드리는 거 자체가 부럽고 너무 좋아요. 음, 우리나라 이제 지금 칠십 대 어르신들도 이런 데에서 생활하실 수 있는 구조가 돼야 되겠다. 자기 개인 룸 드리고, 아, 그리고 이런 좀 생활 수준이 높은 이런 요양원에서 사, 생활하실 수 있게 해드려야지. 아, 지금 요양원 문제가 큽니다. 어느 쪽으로 가야 되죠? 이쪽으로 가볼까요? 자, 이쪽으로 가서 여기를 가보면 여기는 뭔지, 어, 어, 여기는 그 별도의 목욕실이네요. 그래서 그 목욕할 수 있는 기구를 딱 두고, 어, 화장실처럼 여기도 있고, 어, 별도의 목욕을 할 수 있는 실이 이렇게 딱 돼 있다 라는 겁니다. 어, 또 뒤로 나가서, 어, 다시 여기는 아까 왔던 데고 식당, 그 레스토랑 또 쭉 가볼까요? 여기 아까 봤던 침실이죠? 어, 침실로 돼 있고, 이쪽으로도 쭉 가보면, 음, 여기 쉬는 공간 있고, 이쪽으로도 가보고, 여기 아까 그, 어, 라운지로 되어 있습니다. 또 이쪽으로 들어볼까요? 이쪽으로? 이쪽도 라운지가 있고, 어, resident, resident toilet 해서 입소자들을 위한 그 화장실이 되어 있는데, 아까 여기서 여기로 들어갈 수가 있었나 보죠? 아, 여기가 이제 이어져 있는 거네요. 요, 여기는 또 별도의, 에, 레스토랑이네요. 식당. 그리고 식사하고 여기서 또 쉴 수 있게끔 바깥을 보면서, 아, 너무 좋네요. 친구도 사귀고 뭐 이렇게 생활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이 자체가. 여기 이렇게 예쁜 그림도 걸려 있고, 이쪽으로 와보면은 또 이쪽으로 들어가면 여기는 뭐죠?
어, 여기는 뭔가 특별실 같은 느낌이 딱 듭니다. 벌써 넓네요. 넓어. 어, 티비도 볼 수 있게 해드리고, 예쁜 꽃병도 있고, 예쁜, 어, 커튼, 예쁜 창, 예쁜 침대, 예쁜 서랍장, 예쁜 벽, 예쁜 등, 예쁜 의자, 예쁜 바닥 다 예쁩니다. 예쁜 화장실, 화장실 내부도 보여주고 있죠. 여기 변기도 나무 변기. 우리는 여기 공단에서 예전에 가로 세로 다 해놔라 그래가지고 여기도 붙이고 여기도 붙이고 참 그렇습니다. 인테리어 보세요. 인테리어 자체가 벌써 깔끔하고 좋잖아요. 여기 그리고 변기 그 아니 세면대 이렇게 돼가지고 쭉 있고, 착 커튼 쳐서 바깥에서 못 보게도 할 수 있고, 그리고 샤워할 수도 있고. 어, 이거는 그냥 나온 거죠? 음, 침실도 너무 좋네요. 또 밖으로 나가볼까요? 밖으로 나가서 이번에는 저쪽으로 복도를 이쪽으로 가볼까요? 여긴 봤던 데고, 다시 돌아서 이쪽 복도로 쭉 하면 아까 나왔던 그 라운지로 다시 나왔네요. 이쪽으로. 자, 요렇게 해서 시설을 봤는데, 여기 시설에서 저 그 극장이나 뭐 그런 것들도 좀 보여줄 수 있으면 좋고 한데, 어, 여기 내부는 침실 위주로 해서 보여주는 상황인 것 같아요. 침실 아까 여기 봤던 데고, 어, 이쪽으로 또 가면 여기는 아까 봤던 데고, 예, 다 한번 둘러봤네요. 그래서 아, 침실 같, 저기 요양원 같지 않은 이 아주 어, 인테리어 좋고 참 쾌적하고 정말 우리나라 요양원하고 너무 비교되는 그런 부분이 좀 안타깝기도 하고 보면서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여기 시설도 이렇게 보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